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소식을 전하기도 하고 또 전해 듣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의 부고를 전해 듣기도 하고 또 전쟁이나 재난에 대한 소식을 전해 듣기도 하죠. 반대로 좋은 소식을 듣게 될 때도 있습니다. 뭐 승리에 대한 소식, 합격에 대한 소식, 성공에 대한 소식을 듣기도 하죠. 이 시간에 축복하기는 우리 입시를 준비하고 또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합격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성도님들에게는 완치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자녀 갖기를 소망하는 자녀들의 삶에는, 성도님들의 삶에는 이 새 생명의 기쁜 소식이 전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을 안 하시는 분들은 아마 해당 사항이 없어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시간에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그동안 기다려왔던 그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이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삶의 가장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성탄의 소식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탄생이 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지를 우리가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말씀, 우리 짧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목자들이 그 탄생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때를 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밤. 여러분, 성탄절은 동지와 매우 가까운, 가장 가까운 날이기도 합니다. 동지는 일 년 중에 낮이 가장 짧고 그리고 밤이 가장 긴 네, 그런 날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일 년 중에 어두움이 가장 길고 가장 깊었던 그 밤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 속에서 어두움과 밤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에 빠진 상태, 또 고난의 상태, 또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를 성경은 밤, 그리고 어두움, 흑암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밤을 지날 때가 있죠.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상태, 그리고 고통 가운데 남몰래 울부짖는 그런 상태. 그런데 하나님은 도무지 어디 계신지 찾을 수 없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인생의 깊은 밤을 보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밤은 바로 그런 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깊은 밤 중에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모든 어둠에서 건져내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인생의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광명의 새 아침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해주었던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소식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함께 보실까요? 우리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화면에 있는 말씀을 한번 계속 보시죠. 여기에 나오는 그리스도는 헬라어로 크리스토스라고 합니다. 이 크리스토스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고 약속의 성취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뒤편에 나오는 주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퀴리우스라고 합니다. 이 퀴리우스는 주인, 주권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히브리어 성경, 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 인역 성경을 보면 이 구약 성경에 나오고 있는 여호와라는 단어를 퀴리우스, 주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탄생한 아기 예수를 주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그 아기 예수가 바로 누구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기 예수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성육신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십 절 말씀이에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어떻게 하노라? 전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하노라.
그러니까 이 소식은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다거나 어떤 특별한 자격과 공로를 갖춘 자들에게만 들려진 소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식은 논쟁의 여지가 있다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의 합의에 의해서 결론된, 도출된 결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이었고 하나님의 선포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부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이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조건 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저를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아기 예수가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뉘어 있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보는요, 유대인들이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를 이렇게 쌓아두는 일종의 천, 뭐 포대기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강보입니다. 구유는 가축들이 먹이를 먹을 수 있도록 뭐 그, 그 음식을 담아둔 뭐 모이통, 뭐 사료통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 구유는 대체로 뭐 돌이나, 지금 저 사진에는 돌로 되어 있습니다. 돌이나 나무로 만들어져 있었고요. 당연히 외양간이나 마구간 안에 놓여져 있었겠죠. 저희 외가댁이 우리 교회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 옆에 화성 남양시에 저희 외가댁이 있는데, 어렸을 때 그 시골집에 가면 소 한 마리를 키우는 작은 외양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그 푸세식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어릴 때 이제 그 화장실을 가려면 그 소가 너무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이 대문 밖으로 나가서 삥 돌아서 그 화장실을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밤이 되면 그 소보다도 밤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밖으로 못 나가고 어쩔 수 없이 그 외양간을 통과해서 그 화장실을 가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외양간에 들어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제일 싫은 게 외양간에 들어가면 그 소가 숨 쉬는 소리 있죠. 푸, 푸, 이 소리가 너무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그 외양간에 들어가면 왠지 음산하고 축축하고 냄새나고 사실은 위생적으로도 그곳은 그렇게 깨끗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태어난 그 갓난아기를 그 외양간 안에, 그것도 가축들이 음식을 먹던 그 구유 안에 뉘어놓는다? 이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무엇이 되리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렇죠. 표적이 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표적은요, 단순히 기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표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방식으로 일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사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으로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 예수님이 마치 잘 포장되어 우리에게 전해진 하나님의 선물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 이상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기에는 그 포장지가 너무나 볼품이 없는 거죠. 비단에 싸여서 어떤 황금으로 만든 그런 곳에다가 이렇게 주시면 좋겠는데 강보에 싸서 구유에다가 아기 예수님을 뉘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담겨져 있는 선물이라면 그 선물이 그렇게 좋은 선물이라고 기대하기는 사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성탄절이 되면 교회에서 선물 교환을 늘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선물을 이렇게 준비하고 제비를 뽑아서 제비를 뽑은 사람과 선물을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선물 교환을 늘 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이렇게 큰 나이키 쇼핑백에 잘 포장된 박스를 선물로 받게 됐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나이키면 정말 대단하거든요. 너무 기대가 돼서 그 포장지를 이렇게 뜯어보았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나이키 운동화 박스가 딱 들어있는 거죠. 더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박스를 딱 열어봤더니 나이키 운동화가 아니라 수세미 하나와 고무장갑 하나가 그 안에 딱 들어있는 겁니다. 이렇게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이 포장은 그럴싸하게 해두고 그 안에 엉뚱한 선물을 넣어서 그렇게 장난을 치는 일이 많았던 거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포장은 볼품없지만 그 안에 아주 가치 있는 선물이 담겨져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선물을 받기 원하십니까? 잘 포장된 포장지 안에 볼품없는 선물. 포장지는 신문지로 싸여져 있지만 그 안에 에르메스 가방. 그럼 어떤 걸 받기 원하십니까? 아마 우리의 대답은 다 똑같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강보에 싸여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볼품없는 것에 싸여 볼품없는 곳에 놓여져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방식으로 일하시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평범해 보이는 것, 볼품없어 보이는 것, 가치 없어 보이는 것, 때로는 버리고 싶고 피하고 싶은 것들로 포장되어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보내시고 우리의 삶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겉으로 포장된 포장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보잘것없는 강보에 싸여 우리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도 동일한 모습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실 것입니다. 때로는 실패라는 포장지로, 때로는 좌절이라는 포장지로, 슬픔이라는 포장지, 이별이라는 포장지, 질병이라는 포장지, 또 때로는 갈등과 분쟁이라는 포장지, 또 때로는 불합격이라는 포장지로, 그렇게 포장되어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그 포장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포장지에 싸여 우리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지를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는 어떠한 일들이 주어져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어떠한 것이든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기 위한 포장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면 몸이 아픈 성도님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암 진단을 받은 성도님들을 많이 만나서 함께 기도하게 되죠. 근데 암이라는 선고를 딱 받게 되면 뭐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두렵고 무섭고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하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암이라는 질병은 포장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 포장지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기 위한 포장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포장지를 뜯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그 포장지 안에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이 내 삶 가운데 행하실 구원의 역사를 소망 가운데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포장지의 마음과 눈을 빼앗기면 우리는 그 포장지를 뜯어보지 않겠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어떠한 것이든 질병이든 실패든 아픔이든 상처든 여러분 삶에 포장되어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갈등과 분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것은 포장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든 문제들로부터 우리 교회 공동체를 회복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고통과 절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밝은 빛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탄의 아침에 이 기쁜 소식, 이 좋은 소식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런 마음을 담아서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통과 절망으로 점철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어두움 가운데 지나고 있는 것과 같은 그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곳에 담겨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발견하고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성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의 칸타타가 진행이 될 텐데요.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 찬양들을 함께 나누면서 이 성탄의 기쁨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